안녕하세요. 랜드고 세종 다정 최고부동산의 박종수입니다. 오늘은 세종시 아파트 청약 물량 중 공무원 특별공급 폐지에 따른 향후 세종시 아파트 일반 청약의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세종시 아파트 청약 물량 비중을 살펴보면 공무원 특공 폐지 전에는 공무원 특별공급 50%, 일반 특별공급 26.6%, 일반 청약 23.4%였던 것이 공무원 특공 폐지 전에는, 즉 2021년을 얘기합니다. 공무원 특공 40%, 일반 특공 32%, 일반 청약 28%로 공무원 특공 폐지 후에는 공무원 특공 0%, 일반 특공 53.4%, 일반 청약 46.6%로 변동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며, 여기서 공무원 특공 폐지 후 일반 특별 공급과 일반 청약 비중은 세종시가 별도로 확정할 예정입니다. 참고로 세종시 외 지역은 해당 지역 거주자에게 100% 우선 공급을 하고 미달 시에는 광역권 청약자에게 배정을 하며, 광역권 이외에는 청약권이 없으나 세종시의 경우에는 세종시 거주자에게 50%, 그 외 전국 모든 지역 거주자에게 50%를 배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듯이 공무원 특별 공급이 폐지되면 공무원 몫이었던 아파트 물량이 일반 특공과 일반 청약 물량으로 배정되면서 일반 물량이 2020년에 비해 2배로 늘어남을 알 수 있습니다. 2021년 6월 8일자 머니투데이의 보도에 의하면 다른 지역과 달리 세종시는 일반 분양 물량의 절반만 거주자에게 배정하고 나머지는 지역 구분 없이 전국 어디서나 청약이 가능하여 세종시민 역차별 논란과 함께 전국구로 청약 광풍을 불러올 수 있으며 세종 집값 과열이 심화될 것이란 관측도 나올 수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8일 행복청과 정부 관계부처 등에 따르면 이르면 오는 7월부터 공무원 특공 없이 일반 특공과 일반 분양으로 분양하는 세종 아파트 입주자 모집 공고가 처음으로 뜰 것으로 예상됩니다. 세종 공무원이 로또 수준의 차익을 보고 있다는 비판에 따라 이전 기관 공무원 특공을 전격 폐지에 따른 것입니다. 공무원 특공은 행복청 고시에 따라 전체 물량의 40%를 배정해 왔습니다. 지난해까지만 해도 50%를 공무원 특공으로 공급했다가 올해는 10%가량 비중을 줄였으며 이에 따라 공무원 특공 40%, 신혼부부, 다자녀, 생애 최초 등 일반 특공 32%, 일반 분양 28% 비율로 아파트 공급이 최근까지 이루어졌으며 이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한 공무원 특공이 폐지되면 일반 특공과 일반 분양 물량이 종전 대비 대폭 늘어나게 됩니다. 특공과 일반 분양 비중은 세종시가 정하고 있는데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상한선 등을 고려해 현재대로 약 53대 47의 비율로 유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되면 일반 분양 물량은 지난해 23%에서 앞으로 47% 수준으로 약 2배 가까이 늘어나게 됩니다. 일반 특공도 27%에서 53%로 늘어나는데 특공은 일정 자격 요건을 갖춘 사람만 지원할 수 있는 만큼 일반 청약에 관심이 집중될 수밖에 없습니다. 세종시 일반 청약은 다른 지역과는 달리 배정 방식이 다른데 행복청 고시에 따라 세종시 거주민과 비거주민 비중이 5대5로 두고 있는 바 다른 지역의 경우 해당 지역 거주자가 우선이고 만약 거주자 청약 미달이 나면 해당 지역이 속한 광역권 거주자에게 물량이 돌아갑니다. 인기가 높은 지역은 사실상 거주자에게 100% 물량이 돌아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반면 세종시는 세종시민에게 50%만 배정되고 나머지 50%는 세종시 이외 전국 모든 지역에서 청약이 가능합니다. 이 보도에 따르면 실제 세종시는 지난해 전국에서 집값이 가장 뜨거운 지역으로 지난해 1년간 아파트 값이 전국 평균 6.96%, 서울 0.79% 오르는 동안에 세종은 49.8% 급등했는데 공무원 특공 폐지의 나비 효과로 세종시 아파트 청약 광풍이 불 것이란 관측이 나오고 있다는 이유로 밝히고 있습니다. 세종시만 특수하게 거주민 50%로 제한한 것은 신도시라는 특수성 때문인데 인구 50만 명을 목표로 설정하고 현재 인구는 약 27만 명에 달합니다. 인구 유입을 촉진하려면 외지인 청약 물량을 일정 수준 유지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견해가 있습니다만, 공무원 특공을 폐지한 취지를 감안할 때 외지인에 대한 사실상의 특혜도 없애야 한다는 지적도 없지 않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행복청 관계자는 세종시가 정하는 일반 특공과 일반 분양 물량 비중이 아직 확정되지 않았다라며 추가적인 인구 유입의 필요성 등 다각도로 검토해 현행대로 유지할 것인지를 결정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종시 아파트 공무원 특공 폐지 이후 청약 물량 비중과 이에 관련 부동산 분양 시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보도 자료를 근거로 알아보았습니다. 랜드고 세종다정 최고부동산의 박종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